혁신적인 기술력은 있는데 개발 자금이 부족해 걱정이라고요? 걱정하지 마세요. 4차 산업혁명을 이끌어갈 혁신기술 보유기업을 지원하는 지식재산 보증을 소개합니다. 기존 부동산 담보나 신용도 위주의 금융지원에서 벗어나 기술력 평가에 기반하여 심사하는 보증으로 기업의 혁신 성장과 일자리 창출을 위해 서울신용보증재단에서 출시한 보증 상품입니다. 지식재산 보증의 지원 내용입니다. 특히 지식재산 보증은 통상적인 보증 상품과 달리 신용보증기금 또는 기술보증기금 이용 중인 기업도 지원이 가능합니다. 지식재산 보증 지원을 위한 흐름은 개발, 사업화, 활용 및 확산의 단계로 진행되며 단계별로 차별화된 보증 상품으로 맞춤형 지원을 해드립니다. 보증 상품은 각각 개발 자금 보증, 사업화 자금 보증, 지식재산 우대 보증으로 나누어집니다. 개발 자금 보증은 연구개발 활동을 위해 개발 단계에서 소요되는 자금을 지원합니다. 사업화 자금 보증은 사업화하는 과정에서 소요되는 생산자금, 홍보비용 등 시장 개척 자금 등을 지원합니다. 지식재산 우대 보증은 활용 및 확대를 위해 지식재산을 보유한 기업의 매출 확대 자금, 사업 확장 자금, 지식재산 재창출 자금 등을 지원합니다. 문의는 서울신용보증재단 고객센터로 해주시기 바랍니다. 내일을 꿈꾸는 사장님을 서울신용보증재단이 응원합니다.